안녕하세요. 작가 김시현입니다. 고전하면 어렵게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선뜻 읽기가 망설여지는데 의외로 읽다 보면 이거 재밌네? 이런 고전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재미있어서 술술 책장이 넘어가는 고전을 소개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고전은 첫 장부터 몰입하게 되고 다시 읽어봐도 새로운 흥미진진한 고전입니다. 반드시 읽어야 할 풍자소설로 유명한 동물농장은 읽는 내내 인간사회의 민낯을 보는 것 같아서 낯이 뜨거우면서도 통쾌하고 날카로운 풍자와 사회 부조리를 고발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서 통쾌하기도 합니다. 동물농장은 동물들이 인간의 착취에 대항해서 체제를 전복시키고 인간에게 착취당하지 않는 동물들만의 평등한 이상사회를 만들려고 하지만 권력은 돼지가 다른 동물들을 착취하게 됩니다. 결국 처음에 자신을 착취했던 인간들과 똑같이 다른 동물들을 지배합니다. 동물농장에서는 권력의 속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데요. 권력의 단맛에 취한 탐욕스러운 돼지 나폴레옹을 보며 우리가 살고 있는 인간사회를 예리하게 풍자하고 있어서 읽는 내내 뒤통수가 따가울 정도죠. 동물농장을 읽어보면 이 작품이 굉장히 충격적이라 책을 쓴 저자에 대해서도 자연스럽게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요. 저자 조지오웰의 다른 작품도 같이 읽어보시길 추천하고 싶습니다. 조지오웰은 이십 세기 영미문학의 가장 중요한 작가로 평가받고 있어요. 확고한 정치적 신념을 바탕으로 집필을 해서 명쾌하고 풍자 가득한 사회 비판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동물농장은 길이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장을 펼치게 되면 끝까지 재미있게 읽을 수 있습니다. 동물농장이 천구백사십오 년에 출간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긴 세월 동안 생명력을 잃지 않고 지금 우리에게도 커다란 충격을 주는 걸 보면 조지오웰의 메시지가 세월을 뛰어넘는 보편성이 있다는 증거인데요. 그래서 이 재미있는 고전인 동물농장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할 의외로 재미있는 고전은 버트런드 러셀의 행복의 정복입니다. 이 책은 언뜻 보면 제목은 좀 읽고 싶지만 저자가 분석 철학자인 버트런드 러셀이라서 선뜻 펼치기는 어려울 책일 것 같은데 의외로 이 책이 재미있다는 주변 사람들이 많았어요. 우리가 행복이라면 막연하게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야 할 것 같고 비싸고 좋은 것들을 소유해야 하고 남들이 막 부러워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 같잖아요. 그런데 행복이라는 문제를 다룬 신선하고 명쾌한 관점으로 행복을 날카롭고 객관적으로 파헤친 책이라 이 책이 의외로 재미를 주는 책이라고 보는데요. 행복과 불행의 원인을 분석하고 현대인이 왜 행복하지 않은지, 현대인은 왜 좀처럼 행복해지지 않은지에 대한 철학자 버트런드 러셀이 자신의 삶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 이 책을 좀 더 재미있게 보려면 저자인 버트런드 러셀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러셀은 천팔백칠십이 년에 영국에서 태어났어요. 영국의 대표적인 철학자이자 논리학자이자 수학자이자 행동하는 지식인이었는데요. 러셀은 귀족의 작위가 있습니다. 버트런드 러셀 백작이에요. 할아버지인 존 러셀은 총리였어요. 그야말로 버트런드 러셀은 영국의 핵인싸의 다이아몬드 수저예요. 천구백오십 년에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 영국의 제국주의를 비판하고 전쟁을 반대하다가 팔순이 넘는 나이에 감옥살이를 하게 됩니다. 권력을 두려워하지 않고 옳은 소리를 굽히지 않는 실천적 지식인이었죠. 그런 버트런드 러셀이 평생 동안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이 행복의 정복에 풀어놓았어요. 러셀의 저작치고는 뭐 난해하지도 않고 잘 읽혀요. 이 책을 읽으면서 진정한 행복에 대해서 신선한 관점으로 생각할 계기를 만들어주는 게 이 책의 미덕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의외로 재미있는 고전은 법구경입니다. 제가 이 책을 많은 분들께 오래전부터 추천했는데 예상외로 재미있다는 반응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사고혁신연구소에서 몇 년 전에 단체 필사 책으로 지정된 책이기도 한데요. 불교의 경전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법구경이 쉽게 펼쳐지지는 않지만 보편적인 진리를 다루고 있어서 읽으면서 좀 통쾌하기도 하거든요. 인간이 살아갈 때 반드시 필요한 지혜의 경구가 가득한 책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법구경은 뭐 종교 경전으로 다가가기보다는 인간이 어떻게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자유를 위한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법구경이 종교 경전이라기보다는 삶을 대하는 철학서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고전을 읽다 보면 아, 이래서 고전이구나, 삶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얻을 때도 있어요. 이게 고전을 읽는 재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의외로 재미있는 고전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책 소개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